카세레스 쪽으로 한군데 올라왔고 Ready for Ready for Ready for 자, 크로아티아 드디어 망했습니다. 저두 부대는 교황령 잡으려는 부대고요. Commanders? 한 부대 더 만들어줄게요. 혹시 모르니까. your command to your duties men Dear just some for death and honor destroy them make haste men commander ready for battle call this a garrison 저부터 해산해 줍니다. 이돈 때문에 해산해 주는 거예요. 돈 때문에. 저렇게 해두고 우측 부대는 카르타이나 공격하죠. We cannot follow this order. At your command. 아우, 이 씹새끼들. 한턴 남았는데, 한 턴만 더 있으면 들어가는데. 짜증나게. 표현 그대로 잘 마무리 되고 있었는데. Almeria Your next command. Ready for battle. I want hourly patrols. alive. reporting. Yes. Ready for orders. We hunger for battle. Ready for battle. On the move. Advance. For battle, we hunger for battle. Ready for further orders. Get the states up. Ready for battle. It is a great and glorious thing to serve your people. Ready for orders. How can I serve you? Turn on 자, 그러나다 망했죠. 세비 Amen.

하이 는비었 네요？실질적 <목소리> 으로, 이 베리 아도 그럼 끝났 고. 이제 교황령만 남은 거네. 안달루시아에서는. Khadija, 카디지 Ready for battle! Would that I were as swift as the angels! At once! Leave none alive! On the... Ready for battle! Let them cower like kennel dogs! Ready for orders!

저 교황 이용은 다음 편이죠. 잡죠, 잡죠. 자, 교황령 공격합니다. 교황령한테 <목소리> 전쟁을 걸면 다음 던인가에 <목소리> 모든 기독교가하고 관계가 나빠진 이벤트가 떠요. 근데 뭐 사실 이제 저하고 교황령밖에 없으니까 의미가 없는 편, 의미가 없는 페널티겠죠. 웨이팅 포 오더스 아, 끝나구나. 교양령 끝났다. 자 베네치아 공화국이었고 한번 시험삼아 한턴 넘겨볼까? 파문이게 뜨죠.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교황이 당신을 파문했습니다. 파문이게 기독교 세력과의 외교관계가 200 깎이고, 기독교의 종교 영역, 기독교의 종교 영역, 저게 좀 크지 다른 것보다. 왜냐면 개종을 안 하면은 그게 되니까, 개종을 안 하면 그게 뭡니까? 제한이 나빠지니까. 아무튼, 저 파문 이벤트만 아니면, 그냥 교황을 맨 처음에, 그, 맨 처음에 잡아버렸을 텐데, 저는 이제 저게 좀 힘들어서. 만약에, 아바르 같이 이제 교황, 그, 뭐, 기독교 안 믿는 팩션이면 상, 그냥 상관없는데요. 아임 이슬람이나. 근데 이제, 우리는 기독교도니까, 어쨌거나 이 게임에서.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베네치아는 그 당시에, 서방교회하고별교를 아무튼 동방교회 쪽이었을 텐데 왜냐면동로마제국닭까리였기 때문에 근데 이 게임에서는 그냥 상관없이 무조건 기독교도로도 분류되면 파문당하면 그냥 좋다 이벤트가 떠요 저렇게 자 그렇습니다 요까지 자 여기 보시면 은싹다먹어죠 아무도 아무 새력도 없고 아주 깔끔합니다 교황용을 할때 내가 엄청 스트레스 받았었었는데 깔끔하지 못해서 지역 재산, 어, 공공 재산은 뭐 종교 이 지역 이지은 지금 최근에 들어간 지역이니까 이 지역 빼고는 뭐다 개종된 거네, 그죠? 위생은 안 챙겨줘도 돼요, 안 챙겨줘도 되는데 그냥 나는 더러움이 싫다 그런 분들은 위생 열심히 올리십시오. 올리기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좀 귀찮아서 그렇죠. 비옥도 수치가 높아 전지 그 뭐요? 농장 있죠. 농장을 지으면 식량도 많이 들어오지만은 그 수입도 되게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농장이 예전에는 사실 그렇게 수입으로 좋은 건물이 아니었는데 원본에서는 근데 요샤를마니오 요 캠페인에서는 샤를데제 캠페인에서는 게 어, 수입을 많이 주는 건물이니까 참고하시고 지어보시면 아마 재밌게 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기록 한번 봐야지. 아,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재정이, 그리고 캠페인 엄청 짭니다. 진짜 짜요. 최대한 를리도 만천밖에 안 들어고요. 낮추면 오천 빠져나가네. 이 게임은 아무튼 정말 재정이 짭니다. 그, 병종들의 유지비도 되게 싸요. 기본 병종이 내가 어, 어. 내가 1티어 짜리를 쓰는데 기본 병종이 유지비가 지금 55원 밖에 안 합니다. 이거 원래는 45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뭐 기술연구나 그런 것들이 오른 걸 겁니다, 저거. 기술은 이렇게 대충 연구했어요. 일단 군사 기술을 다 올리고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이동 범위 올려주는 거. 그리고 이제 그냥 내정 기술 올렸습니다. 뭐 특별하게 뭘 초점을 맞춰서 올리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 필요한 거대로 올리시면 돼요. 저는 게임을 오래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서. 자, 베네치아. 베네치아. 기독교 92%. 전쟁 필요는 그냥 전투에서 많이 이기시면 돼요. 지지 말고 많이 이기면 됩니다. 그게 다예요. 그러면은 0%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전쟁이 뭐 장기화되거나 그런 거. 아무 상관 없습니다. 그냥 열심히 이기면 됩니다. 지배권 페널티를 많이 받고 있고. 유지비 32% 적었다며? 아까 유지비가 52원인가? 통계 131톤 0 제고, 어, 딱 800년이네. 딱 800년입니다. 자, 155개 거주지. 만난 세력 41개, 세력 멸망을 제가 나9개 시켰네. 어, 봅시다. 전체 전투는 282번이고요. 직접 전투를 이번엔 한 번도 안 했습니다. 뭐, 그럴 때도 있는 거지. 자, 여기까지. 자, 올 팩션으로 해보는 아틀라 도타로의 베네치아 공화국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그, 제가, 어, 채널에다가, 그, 어디 있는지 제가 올려놨으니까 제가 만들었고요 올려놨으니까 그거 다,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관심 있는 분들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방송은 유튜브에 달마시안 TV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